행사 이제 같이 진행해 주시는 전연에 또 감사드리고요. 또 바쁘신데 상도 받으시지만 또 장소 빌려주신 우리 김문수 의원님, 김남희 의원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이 은혜를. 그리고 오늘 또 상 받으시는 분들 그 축하가 오래 길게 갈 수 있도록 또 열심히 응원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상이 만들어진 것은 올해 3회째지요. 그러니까 3이라는 숫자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생기느라고 바쁘고 두 번째는 지속하고 세 번째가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저절로 흘러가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고비를 넘어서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2023년 이 상을 저희가 제정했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진부할 것도 같은 이런 이름의 상. 근데 그 당시에 여가부가 뭐 없어진다 그러고 여성 정책이 너무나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에서 여성 문제를 계속 다뤄왔던 여성주의 저널리즘을 해왔던 여성신문으로서는 굉장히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참담하고 침울한 그런 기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전국의 상황을 보니까 저희가 전국의 지사 한 10군데 되는데 보니까 너무나 그 각 그 지역 지역에서 구석구석에서 양성평등 정책이 정말 모락모락모락 피어나고 있고 그 가운데는 우리 지방자치 의원님, 풀뿌리 민주주의를 지키는 의원님들이 너무 열심히 하고 또 정책을 만들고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이 기운이 더 자라나게 하는데 조금이라도 우리가 도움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양성평등 정책 대상을 만들고 저희 혼자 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부터는 이제 저희 전연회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의원님들을 발견을 하고 발굴을 하고 또 격려를 하고 응원을 하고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지고 힘이 닿는 대로 뭐 모자르면 모자른 대로 넘치면 넘치는 대로 일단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성신문은 올해 37년 되었고요. 그리고 양성평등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만들어진 굉장히 특별한 언론입니다. 올해로 37년 맞아서 흔들림 없이 세계에서 유일한 페미니즘 언론이 되겠습니다. 온오프로 나가고 있고 그리고 여성과 남성들이 양성평등의 그 뜻을 가진 사람들이 주식을 모아서 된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37년 지내느라고 애를 쓰고 있고 40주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 받으시는 분들, 여러분들 지역에서 여성 언론의 이 철학과 이 뜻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성신문 아직 안 보시는 분들은 또 독자도 좀 돼주시고요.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리며 저희는 더 열심히 여러분들을 알리고 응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실물보다 미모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소개받은 장정입니다. 사실 우리 공동대표로 세 분이 계시는데 두 분이 지방에 계셔서 못 올라오시고 제가 그냥 서울에 있다고 제가 하게 됐습니다.
오늘 진짜 이 큰 대강당에 정말 이 좋은 날씨에 서울까지 오시니라고 뿌듯하면서 힘드셨죠? <laughs> 그리고 빨리 또 내려가신다고 하니까 좀 짠하네요. 좀 서울 구경하고 가시면 좋았을걸. 네, 우리 그래도 정춘생 의원님이 또 오시네요. 어서 오십시오. 제가 <laughs> 개사하기 전에 오셔서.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따뜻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제3회 양성평등 정책 대상 시상식이라는 뜻깊은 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양성평등을 향한 수많은 걸음들이 모여 이룬 결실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며 새로운 희망을 다지는 순간입니다. 특히 올해는 더욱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 10월 1일부로 여성가족부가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성평등을 시대의 과제로 명확히 선언하고 모든 가족과 공동체가 평등하게 존중받는 사회로 나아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발걸음입니다. 전국 여성지방의원 네트워크는 지역 곳곳에서 시민들의 삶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성평등을 실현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 왔습니다. 그 길이 때로는 쉽지 않았지만 오늘 수상자 같은 분들의 용기와 헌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성과는 단지 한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입니다. 오늘 이 시상식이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이들이 차별 없이 기회를 누리고 더 많은 목소리가 존중받으며 결국은 모두가 행복을 나눌 수 있는 사회로 나아가는 길에 우리가 함께 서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주인공이신 수상자 여러분께 따뜻한 축하와 감사를 드리며 귀한 걸음을 함께해 주신 모든 내빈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그 전년에
협의회라고 있어요. 당기후 조직인데요. 2014년도에 지방선거 그때 있었는데 제가 당시 여성국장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여성 후보들을 적극적으로 공천하기 위해서 당내에서 엄청난 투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헌 당규 일단 제정해놓고 이제 지역구로 출마를 시켜야 되는데 사정이 녹록지 않았어요. 근데 2인 3일 선거구 있어도 이번에 2- 그 당시 민주당이 2번이었으니까 가번을 안 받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가번을 받는 게 여성 진출에 의미가 있는 것이다 해서 우리 전국여성위원회에서 다 2- 가로 해야 된다고 안건을 올리고 최고위원회에서 엄청난 논쟁과 토론 끝에 그 당시에 다 가번으로 여성은 지역구에 있어서 2- 가번으로 전국적으로 그때 출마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일이에요. 제 자랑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 당시 이제 이은희 의원님도 계셨고 많은 분들이 함께 싸우셨고 그때 초선되셨던 분들이 나중에 보니까 구의회 의장, 군의회 의장 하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그 의미가 있는 저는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 모임이 저는 오늘 생각보다는 <laughs> 많이 안 모이셨지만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내년 지방선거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그리고 우리 조국혁신당도 적극적으로 공천을 할 겁니다. 더 크게 더불어민주당은 엄청난 자원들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이 공천을 하실 겁니다. 그 과정에서 전년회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는 여성지방의원회 그리고 전국여성위원회가 합심해서 잘 싸우기를 바라고요. 저도 우리 당내에서 여성 후보들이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여성가족부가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되고 고용노동부에 있는 여성 고용정책의 일부를 가져와서 성평등, 그러니까 성별 임금 격차 문제, 여성 고용 문제를 그래도 컨트롤 타워까지는 아니지만 종합기획 역할을 할 수 있고 정책을 추진할 수 있고 힘이 좀 실리는 때예요. 이때 여러분들도 많이 합심을 하셔서 내년 준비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각의 영역에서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조국혁신당, 그리고 개혁신당, 그리고 진보당, 정의당 등 다 같이 여성 후보들을 많이 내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죄송한 말씀을 한마디 드리면 제가 행안위 소속인데 지금 인사청문회 중이에요. 그래서 축사만 드리고 자리를 뜨더라도 마음은 끝까지 함께할 거라는 거 아시죠? 예, 끝까지 함께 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다시.
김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옆에 우리 김남희 의원님도 저보다 훨씬 키가 크시고 또 우리 정정희 대표님도 <laughs> 훨씬 크시고, 예, 일단 오늘 제3회 양성평등 정책 대상 수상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시죠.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좋은 자리에 또 초대해 주시고 함께 또 도움을 드릴 수 있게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성신문사 전국 여성지방의원 네트워크 축하드립니다. 특히 성평등 가족부로 바뀌어서 여러분들은 좀 덜 좋으세요? 예, 또 여성자가 없어져가지고 혹시나 보니까 우리 아들 보니까 좀 이렇게 양성평등, 성평등으로 가는 게 좀 좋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들들은 이게 역전이 된 것 같아요, 약간. 예, 우리 세대만 해도 여성들이 굉장히 불리하고 억울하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민주당이 저 나이 또래 이상되는 정치인들이나 대부분의 당원들이나는 여성 정치 무조건 더 해줘야 된다 그랬는데 젊은 친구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다는 것도 알게 돼가지고 제가 그 문자 사건 뉴스 난 것도 알고 계시죠? 예, 원래 출산한 여성분들이 직장 생활하면 호봉수를 남자 군대 1년처럼 여성 출산하면 호봉수를 올려주자. 원래 속뜻이 그거였는데 이게 조금 여러 가지로 왜곡돼가지고 좀 제가 야단을 맞기는 했었는데 여성을 좀 도와드리려고 했던 거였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국회의원님을 여성 의원님을 모셔봤고요. 사무국장 한 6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민지회라고 해서 민주당 지방의원 출신들 모임을 몇 명이서 하고 있고요. 올해가 30주년이죠. 그래서 지방의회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가장 핵심적인 게 특히 기초의원들이 실제로 급여가 너무 적어요. 저 급여 갖고는 그냥 나쁜 짓 하라는 뜻인가 보다 거의 이럴 정도로. 그래놓고는 또 지방의원들이 뭘 잘못했다가 항상 그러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지방의회법 개정안에 지방의원은 급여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60%로 한다라는 조항을 넣어놨습니다. 네. 괜찮나요? 일단은 급을 지방자치단체장하고 비교해서 어쨌든 몇 프로든 이렇게 해야 된다는 뜻을 좀 담아봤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 2배 지금보다 이상, 특히 이제 기초의원들은 좀 뛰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국민들이 또 엄청 난리겠죠. 근데 저도 지방의원 해봤지만은 다른 뭐 보좌관을 지원해주고 뭐 당연한 얘기들이고요. 그 다음에 또 독립성을 제대로 갖고 뭐 이런 거 당연한 얘기인데 그거는 해놔도 국민들이 뭐라고 하지 않는데 그냥 급여 올리는 거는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방의원 해보고 옆에 기초의원님들 하는 거 봤을 때는 그거를 현실화시키지 않고는 지방의회 독립이나 지방자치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예, 제가 그거를 욕을 먹더라도 한번 해보고 특히 지방의회 때 지금 국회도 여성분들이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보니까 특히 지방의원들 부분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강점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순천에서 여성분들이 많이 공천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지금 해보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아무튼 힘내시고요. 저도 열심히 함께하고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 제가 특별상을 받게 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왜 이 상을 받게 됐을까 잠깐 고민을 해봤는데요. 사실 지난 대선 기간에 여성신문사에서 대선을 맞이해서 여성 정책에 관련된 토론회를 열었는데요. 그 당시 제가 더불어민주당 여성본부 부본부장 자격으로 그 토론회에 나왔고요. 여성계에서 대선에서 꼭 다뤄야 될 여성 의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얘기를 들었을 때 여성가족부 확대 개편을 반드시 해야 한다. 그 점을 많이 강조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반드시 대선 공약에 포함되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캠프에서 많은 분들을 설득했고, 그래서 많은 설득과 노력 끝에 여성가족부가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여성신문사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에서 여성가족위원회 위원으로 일을 하면서 여성의 인권과 안전에 관련된 많은 법들을 심사해서 통과시키기도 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대선 과정에서, 그리고 대선이 끝난 후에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에서 여성 정책을 국정과제에 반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별한 상을 받게 돼서 저도 굉장히 큰 영광이고요. 이제 새로 출범하게 된 성평등 가족부가 대한민국을 성평등한 사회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의 노력 덕분에 한국 사회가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상 받으시는 모든 분들 저도 함께 축하드리고요. 저도 국회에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라고 하니까요. 예, 영상이 들어오든 말든 하겠습니다. 예, 지난해 올해가 3회째고요. 올해 2025년도 8월 4일부터 9월 11일 동안 우리 의원님들 그 기간 안에 접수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죠? 예, 요 접수하신 것들을 가지고 7명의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7명의 심사위원들께서 정성평가와 정량평가를 하셨습니다. 그 날짜는 9월 12일부터 두 차례에 걸쳐서 15일 이렇게 해서 심사를 하셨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에 이르러 우리 의원님들께 수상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예, 너무 좋은 일이죠? 예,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리고 당연히 내년에도 또 있습니다. 의원님, 대표님, 내년에도 혹시 오늘 이번에 받았다고 내년에 못 받는 건 아니죠? 네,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그 네트워크상이 중요한 건 전년에 운영위원이 되시면 더 네트워크상은 기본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예, 그동안 너무 애쓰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렇게 쟁쟁한 심사위원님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격려주세요. 예. 일단 우리 성공회대 외래교수이신 김경희 선생님 함께 해주셨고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법학교 교수, 한국젠더법학회 회장 역임하셨던 우리 김엘림 교수님 함께 해주셨고요. 그리고 한성대학교 특임교수, 한국지방자치학회 학회장 하셨던 우리 또 임승빈 교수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여성단체협의회 부회장, 단국대학교 겸임교수하고 계신 조양미 교수님, 그리고 지방자치발전소 이영수 대표님, 그리고 여성신문사 네트워크 팀장 서정순, 우리 전 서대문구의회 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심사위원장은 항상 이 심사할 때 길을 잘 잡아주고 계시고 아주 공정하고 정말 잘하는 여성위원들을 콕콕 집어서 또 말씀해 주셨던 분이시고요. 그런 경륜이 바로 전 여성가족부 차관님을 하셨기 때문에 예리하고 날카롭게 해주신 우리 김경선 심사위원장님이셨습니다. 우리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두 번에 걸쳐서 회의를 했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성평가와 정량평가 두 가지 기준을 모두 종합해서 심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성평가는 여러분들 의원님들이 활동하시는 거를 좀 심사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 발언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고, 정량평가는 저희가 4등급으로 A, B, C, D 4등급으로 나눠서 점수를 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치단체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번에 5개의 자치단체가 수상을 하게 되는데, 성평등 추진 기반이라고 해서 이건 어느 정도 예산을 확보하고 있고 조직을 갖추고 있는지, 또 양성평등 정책 정책 관련 민간 협의체를 구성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성평등 추진 기반의 필수로 저희가 30점을 드렸고, 그 다음은 5가지 정책 과정 중에서 핵심적인 과제들을 중심으로 했는데, 근데 대부분의 자치단체들이 돌봄 정책, 또 고용 성평등 고용과 관련된 양성평등 정책, 그 다음에 또 폭력에 대한 지원 이런 부분들을 5가지 정책 중에 대표적인 정책을 하셔도 되는데 또 골고루 다 해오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점수를 부여해서 저희가 상을 드리도록 했고, 근데 제가 한 가지 아쉬웠던 것은 저희가 농림부 장관상도 준비를 해놨는데 이번에 자치단체 중에서 농어촌 지역 자치단체가 이 신청을 좀 안 하셔가지고 그쪽 분야의 농림업 분야의 활동과 관련된 자치단체 상이 저희가 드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오신 의원님들께서 지역에 가셔갖고 자치단체에서 다양한 활동들 많이 하시고 특히 농업업 이쪽 관련해서도 그 지역에서는 많은 활동을 양성평등 관련 활동 해주실 걸로 알고 있는데 내년에는 좀 신청을 하시면 되게 유리하다 <laughs> 이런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지방의 의원님들은 저희가 대상 한 분과 최우수상 10분, 우수상 22분, 총 33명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대상을 받으시는 최미경 의원님 같은 경우는 이번 재선 의원이신데 여성폭력 추방 캠페인과 안정정책과 관련해서 민간 합동에 다양한 활동들을 제안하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게 돋보여서 저희가 상을 드리기로 했고, 또 10분이 최우수상 받았는데 그 중에서 남영숙 의원님 오셨죠? 남영숙 의원님이 안 오셨나요? <laughs> 오셔야 되는데 멀리 계셔서 안 오셨나 보다. 하여튼 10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들 또 우수하셔서 드렸고, 그 외에도 모든 의원님들이 다 아주 좋은 활동들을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상이 제한되다 보니까 33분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김남희 의원님 특별히 자리하셔서 감사드리고, 김남희 의원님과 또 더불어민주당의 최기상 의원님, 그리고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님이 저희가 특별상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의원님들께서 각각 의정활동하시면서 우리 양성평등에 큰 기여를 하셨고, 특히 김남희 의원님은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기획위원 하시면서 그 2달 동안 되게 고생하셨어요. 저는 자문위원으로 참여를 해서 가까이서 뵀는데 국정기획위원회가 이 기간이 짧다 보니까 거의 주말은 전혀 없었고, 월화수목 금금금 하는 일정을 하면서 여성 정책의 공약을 실천 과제화하는데 큰 기여하셨고 또 여성가족부가 성평등 가족부로 거듭나는데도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성고용 쪽은 저도 약간 기여를 <laughs> 했는데 고용노동부에서 하고 있던 AA 제도와 성평등 공시제가 여성가족부로 이제 넘어가서 여성가족부가 명실상부하게 여성 고용 정책도 총괄해 나갈 수 있도록 하도록 했습니다.
할 말을 다 했기 때문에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센스 있으신 우리 김남희 의원님이십니다.
귀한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보좌진이 9분인데 그중에 7분이 여성이고요. 또 4급이 2분, 5급이 2분인데 4분 다 여성이십니다.
와.
근데 9분을 다 여성으로 하기에는 우리 남성들의 또 원성이 있을 수 있어서 2명은 유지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내년에 지방선거를 또 앞두고 있는데 저희 금천에 시의원이 3분인데 남성 2분, 여성 1분이고요. 우리 민주당 소속의 구의원이 6분인데 4분이 남성, 2분이 여성이십니다. 조금 더 여성분들이 많아지도록 공천 과정에 신경을 쓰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제 기획재정위원회에 소속돼 있으니까요. 내년에 예산이 편성될 때 새로 출범한 성평등 가족부에서 충실히 일할 수 있도록 챙겨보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여성신문을 현재 구독하고 있습니다만 더 널리 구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성평등 정책 대상에서 우수의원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10월 1일 국회 여성가족위원장 이인선을 대신하여 정정희 대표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상 우수상 서울 용산구의회 이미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5년 10월 1일 여성신문사 전국여성지방의원 네트워크가 드립니다.